지난주에 사도행전 이 장 말씀을 좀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을 좀 보려고 합니다. 자, 오순절에 베드로, 오순절에 베드로의 설교, 이 장에, 지난주에 했던 이 장의 베드로의 설교, 베드로의 말씀의 전파는 여러 나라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심어 주었었죠. 그리고 곧 그들이 그들 중에 많은 사람들, 성경은 구체적으로도 한 삼천여 명이 회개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어떻게 오셨고 죽으셨으며 부활하셨는지에 대한 복음의 그 전파가 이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삼 장은 우리가 좀 전에 보았지만 이 장의 연속성 상에 있습니다. 삼 장과 이 장이 구별, 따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삼 장은 이 장의 연속성 가운데 있습니다. 이 장에서 베드로의 설교에 녹아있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삼 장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재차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성경은 제구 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장에서도 시간이 나왔었었죠. 그죠? 성경에 나오는 시간에다가 얼마를 더하면은 된다고 그랬습니까? 육을 더하면 된다고 그랬죠? 그럼 제구 시니까 몇 시쯤 될까요? 오후 세 시쯤 되는 겁니다. 오후 세 시, 오후 세 시쯤. 그러니까 오후 세 시쯤에 아마 유대인들이 기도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 기도하는 시간이 되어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을 향하여서 올라가고 있을 거였습니다. 미, 미, 미문에서는 그 날 때부터 그 못 걷는 이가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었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들어가면서 그 사람을 발견하게 됩니다. 늘 있었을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도 그 사람을 늘 보았을 겁니다. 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갔을 때 그들이 들어간 문은 그 미문이에요. 미문은 그 아름다운 의미의 문문자, 아름다운 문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중에는 이스라엘을 방문한 분들이 아무도 안 계시죠, 그죠? 저도 안 가봤습니다. 저도 안 가봤습니다. 근데 가보고 싶긴 해요. 그, 그, 그 성전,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그 이슬람 사원이 되어버렸는데 예전에는 솔로몬 성전이었었죠, 그죠? 그럼 나중에 이제 뭐 이제 중건을 하고 이제 여러 번 바뀌고 난 다음에 그 성경에 나오는 그 미문이라는 문은 요즘 가면은 미문 어딘가 하고 찾아보면은 미문이 없어요. 저도 가보진 않았고 찾아보니까 조사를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미문이라고 찾아보면 미문은 없고 골든 게이트라고 돼 있답니다. 골든 게이트. 황금의 문 이렇게 돼 있답니다. 거기가 이제 미문인데 요즘에는 못 들어가게 막아놨대요. 그러니까 그, 그, 그 당시에는 그 제자들이 있던 당시에는 그 문이 그 정문이에요. 주 게이트였어요. 주 게이트. 많은 사람들이 들락날락거리는 주 게이트. 그래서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이 미문을 통해서 성전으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성전. 근데 그때 사건이 일어납니다. 못 걷던 이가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이렇게 구걸을 합니다. 지나가니까 구걸을 했겠죠. 근데 그들이 주목하여 보았고 그때 일상적이지 않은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가 본문에서 보았던 것과 같이 이런 그런 일들이 일어났는데 말씀 한번 띄워주실래요? 오 절부터 보면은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고 이렇게 바라봤어요. 이런 상황들이 이제 그려지시죠? 구걸하는 이가 받기를 원했던 것은 뭘까요? 당연히 돈이겠죠. 이제 뭐 돈을 좀 얼마를 주십사 하고 이렇게 기대를 했을 것, 했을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는 그가 원하는 은과 금은 없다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다른 게 있대요. 다른 게 있는데 내가 다른 것으로 너한테 주려고 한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주려고 하는 거는 뭘까? 뭘까요? 베드로가 주려고 하는 거는? 말씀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어, 육 절을 한번 보실까요? 시작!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하고. 그러니까 뭘 주려고 할까요? 걷는 걸 주려고 하는 걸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려고 하는 걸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에요. 걸, 걷는 거는 지금 베드로가 주려고 하는 것은 걷는 걸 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걷는 걸 주려고 하는 거예요. 물론 그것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가 실제로 베드로가 선포한 이후에 실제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베드로와 요한과 더불어 성전 안으로 들어갔거든요. 하지만 베드로가 그에게 정말로 주려고 했던 것은 그가 일어나는 것보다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어요. 나사렛 예수. 자, 이, 자, 이 사람을 한번 상상해 봅시다. 어쩌면 그는 아주 오래, 날 때부터였었으니까 아주 오랫동안 미문 앞에서 구걸을 했을, 했을 거예요. 성경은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이 데리고 늘 거기다 갖다 놨어요. 구걸하라고. 그에게 걷지 못하는 것은 태어나면서부터 그에게 주어진 숙명 같은 그런 것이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구걸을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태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자, 요 장면을 보면 마치 누가 떠오르냐 그러면은 삼십팔 년 된 어, 중풍병자가 떠올라요. 그러니까 베데스다 앞에서 누군가가 자기를 베데스다, 베데스다의 못이 종할 때 넣어주기를 기대하며 삼십팔 년 동안 기다린 그 중풍병자와 같은 마음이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평생 동안, 아주 오랫동안 그는 자기 부모 탓, 자기를 이렇게 낳아주신 부모 탓, 혹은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자기한테 적선을 안 해줘, 남 탓, 이런 것들을 하면서 평생을 지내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자신의 처지를 운명처럼 받아들이며 살던 그가 바라보아, 바라던 것은 누군가가 자기를 불쌍히 여겨줘서 많은 돈을 적선해주는 그런 기대였어요. 그, 그런 정도의 기대 수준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에게 베드로는 은과 금은 없다라고 말하면서 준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었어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걷지 못하는 사람이 전혀 예상치 못했던 선물을 받게 됩니다. 그것은 어, 그에게 그것은 어떤 값, 값진 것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진짜 복음이었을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그는 평생 못 걷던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평생 못 걷던 사람이 정말로 구해야 할 것은 뭘까요? 걷는 것이에요. 걷는 것. 그런데 자기는 평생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걷는 것을 꿈도 꾸지도 못했을 거예요. 늘 얼마 만에 돈을 얻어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그런 기대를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은과 금은 내게 없다. 하지만 내게 줄 수 있는 것을 준다. 라고 준 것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고, 그런데 놀랍게도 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그가 전혀 기대하고 있지 않았던 복을 주게 됩니다. 그 복은 무엇이냐? 그가 걷게 됩니다. 걷지 못하는 이에게 걷게 된다는 건 정말 참 복음이에요. 그에게는 참 복음. 그에게는 그것이 진짜 복음이었어요. 근데 그것과 더불어서 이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도 참 복음이 됩니다. 유대인들이 기도하는 그 시간에 그 미문은 아마 혼잡했을 거예요. 많은 유대인들이 베드로, 베드로의 곁을 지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늘 미문에서 구걸하던 거린이 일어나서 걸었어요. 함께 걸어가 걸어서 성전 안으로 들어가면서 뛰기도 했어요. 구 절과 십 절은 이 모습을 본, 이 모습을 본, 곁에서 본 이들의 반응을 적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을 찬송을 했어요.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라게 여기며 놀란다. 심히 놀랍게 여기며 또 놀랐다. 그들의 눈앞에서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걷지 못하던 이가 늘 거기에서 구걸하더, 구걸하면서 오랫동안 앉아있던 이 사람이 걸으면서 뛴 기적을 그들 눈앞에서 실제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를 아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놀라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우리는 별로 감흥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을 본 적이 없어. 그래서 감흥이 없어요. 그런데 실제로 그 사람들은 늘 다니면서 그걸 봐요. 근데 그 사람이 일어나서 지금 뛰고, 뛰고 걷고 있는 거야. 얼마나 놀랍겠어요. 그러니까 나은 이가 베드로의 연을 붙잡자 사람들이, 사람들이 솔로몬 행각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자, 솔로몬 행각은 어디냐면은 성전 안에 회랑 같은 곳이 있었어요. 회랑 같은 곳. 회랑 같은 곳이 성전 안에 미문을 통과해서 들어가면 회랑 같은 곳이 있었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자, 사람들이 모이자 베드로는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여기서 좀 이상한 부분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왜 놀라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못 걷던 사람이, 평생 못 걷던 사람이 일어나서 걷고 뜁니다. 놀라는 게 당연한 겁니까? 놀라지 않는 게 당연한 겁니까? 놀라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베드로는 뜬금없게 왜 놀라냐? 이런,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그죠? <laughs> 베드로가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당연히 놀라는 게 당연한 거잖아. 그런데 놀라지, 왜 놀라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베드로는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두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유는 그 일이 자기 자신들을 통해서 자기, 자기, 자, 자기들이 한 일이 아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들이 한 일이 아닌 거예요. 자, 두 번째, 베드로와 요한이 주목한, 주목하여 나, 주목한 것은 그 나타난 현상보다, 지금 그 사람이 걷고 뛰고 있는 그 현상보다 그 현상이 일어나게 된 원인을 알기 때문에. 베드로와 요한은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놀라지 않을 수 있었던 거죠. 자, 우리가 마술쇼를 한번 본다고 생각해봅시다. 제가 요 앞에서 마술, 마술을 하고 있어요. 정말 신기한 마술을 합니다. 예수님을 불러다가 이렇게 세워요. 그리고 갑자기 막, 막 없어지게 해요. 뭐 장치도 없어. 이따가 갑자기 자 보세요 하고 싹 없어버렸어. 사모님 같으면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어요? 놀라겠죠. 그죠? 놀랍니다. 근데 나는 안 놀래요. 왜 안 놀랄까요? 알고 있는 거야. 내가 얘를 어떻게 없앴는지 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안 놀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놀라지, 왜 놀라냐 이렇게 이해하기는 자기들은 그 원인을 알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그 원인을 압니까? 몰라요. 그들은 기적에 놀랐지만 제자들은 기적의 원인을 알기, 왜 그런 기적이 일어났는지를 알기 때문에 놀라지 않아요. 사람들이 놀랄 때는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일이 일어나거나 혹은 자신, 자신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발생하거나 또는 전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 일어날 때, 그럴 때 대부분 놀랍니다. 하지만 이 놀람의 이유는 어디까지나 인간이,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이기 때문에, 그 기준이 인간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 기준이, 기준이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어디까지 올라가면 하나님까지 올라갑니다. 예수님까지 올라갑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기준이 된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 걷지 못하던 사람이 회복돼서 일어나는 것, 못 보던 사람이 보게 되는 것, 죽은 사람이 깨어나는 것, 우리가 봤을 때는 놀라운 일이지만 하나님과 예수님, 예수님 입장에서는 그게 놀라운 일입니까? 아니에요. 그게 왜 놀라운 일이에요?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도, 자, 생각해 보세요. 사복음서를 돌아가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많은 이적들을 일으키십니다. 그때 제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안 그럴 때도 있, 있, 었지만 많은 경우에 그 기적들을 보면서 제자들도 놀라요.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물 위에를 막 걸어오십니다. 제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놀라요. 죽은 사람이 살아납니다. 놀랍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제자들도 아직 모른다는 거예요, 그때. 그러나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성령이 임한 이후에 이후에 일어나는 기적에 대해서는 생각해보세요. 사도행전 이후에도 많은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그때 제자들이 놀라는 장면이 있을까요? 없어요. 그제서야 제자들은 사람이 중심인 인본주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인 신본주의로 돌아섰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깨달은 바를 이 장에서와 마찬가지로 모인 많은 무리들에게 전합니다. 왜 놀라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놀라지 않았던 그 이유, 자기가 놀라, 놀라지 않을 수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십삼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그 유대인이라면 너무나 많은 공감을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구약의 하나님, 그리고 유대인들의 민족의 뿌리를 뜻하는 그런 하나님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모든 유대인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섬기고 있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베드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장의 기적 장면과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는 상황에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 장과 삼 장은 똑같, 똑같은 레퍼토리예요. 이 장과 삼 장은 똑같은 레퍼토리입니다. 이 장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제자들이 다른 언어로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큰 소리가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무슨 얘기를 합니까? 예수님, 예수님의 이야기를 시작하죠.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삼 장에서는 그 일이 어떻게 일어났느냐? 걷지 못한 사람이 일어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기하게 보면서 놀랍게 여겨서 모여들었습니다. 그때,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시작을 합니다. 자, 베드로의, 베드로의 이야기는 이 장의 설교와 마찬가지로, 그렇지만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고, 어, 다시, 다시 살아나셨다고 증언하면서 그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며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어요. 그것이 십구 절까지의 내용이에요. 십구 절까지 베드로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장에서 베드로는 그 근거로서, 근데 베드로가 자기 얘기를 하면서 근거를 갖다, 근거를 갖다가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했던 게 기억나세요? 뭐였었습니까? 구약의 선지자들 이야기를 하고, 하고 있잖아요. 요엘 선지자와 다윗의 이야기를 끌어와서 봐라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 장에서는. 삼 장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삼 장에서는 누구의 이야기를 끌어와서 자기의 이야기를 맞는지를 근거를 제시를 하냐 그러면은 모세, 모세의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의 글을 봐라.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사무엘 이후의 선지자들을 봐라. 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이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모인 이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돌이켜서 그 악함을 벗으라는 거예요. 그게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시작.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요. 아브라함에게 이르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습니다.
결국에 그 베드로가 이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던 그 결론이 삼 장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볼 때 삼 장은 이 장의 연속성상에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삼 장과 이 장은 결국 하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같은 이야기를 다른 형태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야기의 핵심에는 누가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약에서부터 말씀하신 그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타났다. 그리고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신데 그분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무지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도록 넘겨주었고 그리고 실제로 죽였지만 기적적으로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그분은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신 분으로서 하나님 우편에서 심판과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시다. 그분을 믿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구원에 이르는, 이르는 길이다. 이것이 이 장과 삼 장에서 나타나는 베드로의 이야기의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자, 그 이야기를 이 장에서는 제자들이 여러 나라의 말로 말하는 기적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 삼 장에서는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게 되는 기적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장에서는, 이 장에서의 그 언어의 기적은 바벨탑에서, 바벨탑에서 흩어진 언어가 한 곳으로 모인 상징성을 보여줍니다. 자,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셔서 구원을 이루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요. 자, 구약의 바벨탑 이야기를 한번 보십시오. 바벨탑을 사람들이 막 세워나갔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심판하셨습니까? 언어를 흩어버리셨잖아요. 그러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들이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사도행전에서, 사도행전 이 장에서 나오는 그 언어가 한 곳에서 울려 퍼진다는 이야기는 그것을 그렇게 뿔뿔이 흩어졌, 흩어졌던 언어가 한 곳으로 다시 모인다는 그런 상징성을 또한 가지고 있어요. 내포적으로. 이를 통하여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을 이루신다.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자, 삼 장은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이가 걷게 되는 기적. 즉, 그리스도가 임하였을 때 나타나는, 나타나게 될, 보여질, 보여지게 될 그 기적. 예수님께서 왜 그 사복음서에서 많은 기적들을 보여주셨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됐었거든요. 그런데 왜 많은 기적들을 보여주셨을까요? 그것은 유대인들이 메시아가 올 때는 그런 일이 있을 것이다라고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런 기적들을 보여주신 거였어요. 그런데 그런 기적들이 어디서 나타나고, 나타나고 있는 겁니까? 사도행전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를 통하여서 구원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삼 장에 또 걷지 못하는 이가 걷게 되는 기적을 통해, 기적의 이야기를 통해서는 또 다른 이야기도 하고 있어요. 그것은 자, 어, 유대인들은 육신의 질병을 어떤 측면으로 봤을까요? 죄와 연관시켜서 봤어요.
육신이 병이 들었어요. 아픕니다. 그것을 죄와 연관시켜서 봤어요. 근데 평생, 평생 걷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유대인들은 어떻게 보았을까요? 저 사람은 무슨 얼마나 심각한 죄를 지었길래 날 때부터 걷지 못할까? 아마 그런 의도로 보았을 것입니다. 자, 근데 그런 사람이 걷게 되고 서게 되고 뛰게 되는 겁니다. 이를 통하여서 사도행전은 무슨 얘기를 하고, 하고, 하고 싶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죄의 문제까지도 해결하여 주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여 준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결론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가 일어나고 걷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놀라자 베드로는 십육 절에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강조합니다. 자, 십육 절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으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자, 언제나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타나는 현상에 주목을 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현상의 원인인 것이죠. 제자들이 다른 나라의 말, 어, 말로 말을 하고 또, 또한 걷지 못하는 사람들이 걷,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고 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나타나는 현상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는 겁니다. 베드로는 그 두 가지의 기적 이야기를 통해서 누구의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그리고 믿는 것이 사실은 기적 중에 기적이라는 것을 베드로, 베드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보다 더한 기적은 없습니다. 더 놀라운 기적 앞에 서서, 그 놀라운 기적 앞에 서서 성도들이 나타내야 할 반응은 그렇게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놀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 그리고 그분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 또한 그분이 우리를 택하시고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것에 우리는 놀람의 반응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이 얘기예요. 우리가 기적의 장면을 보면서 놀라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라고 그 놀라는 것보다 그 기적의 이야기 뒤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그런 분이 나 같은 사람을 택하시고 구원하여 주셨다는 것에 우리는 초점을 맞추고 그것이 더 놀라, 놀라, 놀라운 일임에 대해서 우리가 놀라야 한다는 거죠.
자, 정말로 기적을 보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오늘 이 시간 이 예배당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는지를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그것이 기적 중에 기적이고 그 기적의 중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